1592년 7월 27일 권응수 장군과 의병장들의 영천성 탈환은 비슷한 시기에 있었던 육지의 웅치이치 전투와 바다의 한산도 대첩과 함께 임진왜란의 향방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지리적 위치로 인해 북쪽으로 진출해 있는 왜군들의 보급선, 연락선을 차단할 수 있는 위치였고 이 지역을 통제하는 것은 전쟁의 승리와 직결되는 것이었습니다. 경상좌병사 박진은 원래 밀양부사로 임진왜란 초기 300의 병력으로 왜군을 막다 후퇴하여 영천으로 가는데 도중에 사야가와 500병력의 투항으로 800병력이 됩니다. 장계를 받은 선조는 도망간 이각 대신 박진을 경상좌병사로 삼습니다. 박진은 영천성 탈환의 기세를 몰아 경주성을 공략하기로 하고 권응수를 선봉으로 정대임, 정세아 등 여러 의병장들과 함께 1만여 병력으로 전투 준비를 합니다. 경주성에는 오선발 후쿠시마 마사노리의 1000에서 2000여 병력이 주둔 중이었고 영천성의 패잔병들과 대구 안동의 왜병들이 경주로 모임과 동시에 양산에 있던 이시카와 야스카스와 500병력이 경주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8월 1일 이시카와에 의해 언양이 점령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경주 출신 부산 첨사 김호는 직접 모은 1400의병으로 왜군이 서류 합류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남쪽으로 이동합니다. 8월 2일 이동하던 김호는 경주 내남면 노곡리에서 이시카와와 만나면서 경주지구 전투가 시작됩니다. 주사호를 선봉장으로 하여 1400의병이 일시에 고함을 지르면서 돌격하자 왜군은 당황하여 계곡으로 달아나는데 주사호는 그 뒤를 쫓고 최신림과 최진립은 고지로 올라가 활을 쏘았습니다. 김호는 뒤로 돌아 퇴로를 차단하여 양쪽에서 협공을 가하니 많은 왜군이 여기서 죽습니다. 살아남은 잔당이 언양 쪽으로 퇴각하는 것을 끝까지 쫓아 열박제에서 왜군을 전멸시킵니다. 안타깝게도 김호는 전투 막바지 열박제에서 조총을 맞고 조선군 진영으로 돌아오지만 후유증으로 전사합니다. 8월 20일 경상좌병사 박진은 경주성 공략을 위해 권응수, 정세화와 함께 군대를 남쪽으로 이동합니다. 야간에 40여리를 행군하여 경주성에 도착했고 날이 밝자 민가에 불을 놓아 왜군의 시야를 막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조선군이 경주성에 접근 중이다라는 소식을 들은 왜군은 미리 병력의 일부를 떼어 산속에 매복시켜 놓았고 연기는 오히려 매복했던 왜군을 가려주었습니다. 본진과 대치 중에 왜군이 조선군의 배후를 공격하자 대열이 삽시간에 무너지면서 후퇴하게 됩니다. 이때 600명이 죽는 패배를 당하는데 서천이 붉게 물들었었고 경주와 영천의 의사들이 전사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강으로 돌아온 박진은 흩어진 군사들을 다시 모으는 한편 패배로 사기가 떨어진 진영을 두루다니면서 군사들의 사기를 올리는 데 주력했으며 의병장들과 경주읍성을 탈환하기 위해 고뇌를 하는데 무기제조관청인 군기시 소속의 이장손이라는 사람이 만든 비격진천뢰를 보고 이 무기를 사용하기로 합니다. 지연신관이 장착된 작열탄으로 현재의 커다란 수류탄을 박격포처럼 날려보내는 무기입니다. 기존의 철이나 돌덩어리가 아닌 파편과 폭풍으로 살상하는 당시의 왜군은 접해본 적이 없는 첨단 무기였고 기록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왕구를 사용해서 현재로 환산해 450에서 700m를 날려보낼 수 있어서 왜군의 사정거리 밖에서 타격이 가능했습니다.
9월 7일 경성좌병사 박진은 5천 병력과 함께 경주로 진격합니다. 도착 후 밤이 되자 경주 판관 박의장을 선봉장으로 1000명의 병력을 경주읍성 가까운 곳에 잠복시킵니다. 공격명령이 내려지고 조선군은 화차와 비격진천뢰 등으로 일제히 경주읍성을 공격합니다. 잠복했던 박의장은 비격진천뢰를 성 안으로 쏘아넣기 시작합니다. 객산마당에 떨어진 최초의 비격진천뢰는 신기하게 생각한 왜군들이 모여들었을 때 지연신관에 의한 폭발로 30여 명을 살상하여 저항의지를 꺾습니다. 전투는 다음날까지 이어졌습니다. 밤새도록 화공을 가하며 쉬지 않고 공격을 퍼부었고 날이 밝아도 공세는 계속되어 왜군의 사상자는 늘어만 갔고 화약은 고갈 직전이었습니다. 결국 9월 8일 밤 왜군은 향일문으로 서생포를 향해 급하게 달아납니다. 어찌나 다급했던지 군량미 1만 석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이후 박의장의 지휘 아래 전쟁기간 내내 경주성은 빼앗기지 않고 왜군의 배후에서 그 목숨줄을 죄는 거점으로 굳건히 버텨냅니다. 박의장은 1577년 무과에 급제한 이후로 평생을 청렴하고 근신하게 살아온 인물입니다. 경주성 탈환의 활약 이후에도 5차례 병마절도사를 역임하고 영중에서 세상을 뜹니다. 무의공 박의장입니다.